전국대도시시장협의회 소속 시장단은 이십구일 덴마크 수도 코펜하겐의 아마게르 바케 소각장과 스테이트 오브 그린을 방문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완공된 아마게르 바케는 덴마크 왕실 거주지인 궁전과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 남짓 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하루 천이백 톤 규모의 쓰레기를 처리합니다.
여기서 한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이, 어, 왕과 여왕이 있는 왕궁입니다. 그러니까 소각장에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고, 요 앞에 보이는 건 직선거리 이백 미터, 사백삼십 가구가 사는 대규모 공동주택 단지이고요. 그 공동주택 단지 우측으로는 요트 정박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각장이 바로, 어, 시내에 아주 가까이 있는 시설이고, 어, 하루에 천이백 톤 규모의 소각을 하고, 그 소각을 하고 나서, 아, 다 필터링이 끝나고 나오는 수증기는 바깥에 있는 대기의 질보다 더 깨끗하다고 합니다.
소각장 옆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가 있으며 이를 통해 코펜하겐 구만 오천 가구에 전기를 공급하는 등 친환경 소각 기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한편 시장단은 탄소 중립을 위해 덴마크 정부가 설립한 비영리 공공민간단체 스테이트 오브 그린을 방문해 오십여 년의 역사를 지닌 친환경 정책의 역사와 노하우를 듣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.